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스모스 다육입니다. 어제 설 명절은 잘들 보내셨죠? 요즘 제가 물건하러 다니고 막 하우스 다니고 막 그러느냐고 너무 바빠서 여러분들께 영상도 제대로 못 올려드렸어요. 오늘은 제가 하우스 오픈할 때 이제 거기 데려다 놓으려고 데리고 온 아이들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아이 멋지죠? 이 아이는 블랙 조커라는 아이랍니다. 이 아이가 지금 저희 집에 온 지가 지금 한 이 주 넘었어요. 근데 올 때는 없던 자구들이 아, 너무 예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보시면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리는지도 몰랐어요. 저 여기, 여기도 보이시죠? 이렇게 두 개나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, 그리고 또 여기 밑에 있는 아이도 보면, 그 밑에 있는 아이도요, 여기 보이시죠? 너무 귀엽고 예뻐요. 자구가 막 이렇게 순풍순풍 달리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하나, 여기 이렇게 하나. 어, 너무 귀엽고 예뻐요. 이 아이 자체도 너무 멋진 아이인데 이렇게 자구까지 잘 달아주니 더 예쁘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실뿌리도 이제 이렇게 하얗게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실뿌리가 나온 다음에 상토에 올려줘야지 이 아이들이 더 빨리 뿌리, 뿌리 내리고 활착을 잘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리 내리라고 이렇게 삽목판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, 요 아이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 요 아이는 블랙킹이라는 아이예요. 블랙킹. 어, 너무 멋지죠. 이 아이도 예쁘고. 이 아이는 블랙킹이랍니다. 블랙킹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-, 했어요. 나중에 저 아이도 이제 심어서 뿌리 활착하고 그러면 여러분들께 다 공개할 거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아직 지금 뿌리가 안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가 블랙조커보다 먼저 온 아이인데 뿌리가 안 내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연꽃 마리아라는 아이예요. 연꽃 마리아. 이 아이, 이 아이도 정말 멋져요. 예쁘고. 그리고 여기 또 맨 아래 보면 아이, 이렇게 요런 아이도 있고요. 같은 이름인데도 이렇게 달라요. 보이시죠?
이렇게 두 아이가 이렇게 다르답니다. 이 아이는 이름이 골드 마운틴이라는 아이예요. 골드 마운틴. 멋지죠? 요즘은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들이 많이 수입이 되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다음은요, 이 아이 솜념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. 솜념 이 아이도 이제 뿌리가 이제 내려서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솜념. 그리고 요거는 블랙킹. 블랙킹도 다 이제 뿌리가 내렸어요. 그리고 요 아이, 요 아이도, 요 아이는 카이저라는 아이예요. 카이저. 요 아이도 이제 뿌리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가운데 보면 이제 뿌리가 내려서 요 아이도 이제 자라기 시작했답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심어놓은 금땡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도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이렇게 초록초록하던 철화들도 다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. 어, 예쁘죠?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. 이 아이는 마리아 금철화랍니다. 마리아 금철화. 그리고 이 아이는 에보니 복륜금이에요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. 정말 예뻐요. 여기도 이렇게 다 금땡이들입니다. 창금들. 이 아이는 에보니 복륜금. 어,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금들도, 창금들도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? 물이 너무 잘 들어요. 요즘에 낮에 온도가 많이 높고 저녁에는 쌀쌀하고 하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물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답니다. 이렇게 아이들이 다, 이 조이금도 물이 많이 빠졌었어요. 근데 이렇게 다시 다 물이 들었어요. 너무 예쁘죠? 조이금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다, 이 아이는, 이 아이가 헬리아인가? 아, 이 아이는 헬리아가 아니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. 아이고, 이 아이가 헬리아예요. 이 아이가 헬리아. 그리고 저 아이는 홍상, 이 아이는 홍상이랍니다. 그 옆이 플로리디티, 어, 나나 호꾸미니. 어, 이 아이는 실루엣. 예쁘죠? 이 아이도 마리아 금.
이 아이는 옐로우 멜로랍니다. 이렇게. 어, 너무 예쁘죠? 핑크 틴, 아니, 어, 이 아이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어, 무슨 틴트인데 생각이 안 납니다. 오, 라자가. 오, 저희 카시오 적금. 오, 이 아이는 포토시나인데요. 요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포토시나. 그리고 글램핑크랍니다. 글램핑크. 예쁘죠? 글램핑크도. 그리고 오두짜리 마디바. 이 아이도 엄청 컸어요. 그리고 제가 키우는 아라베스크. 이 아이는 묵은둥이에요. 아라베스크. 묵은둥이라서 짱짱해졌어요. 이렇게 짱짱해졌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품이라 군생이에요. 얼굴이 몇 개인지도 모르겠어요. 얼굴이 엄청나게 많아요. 이렇게 삥삥 돌아가면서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데비. 그리고 저희 집 마커스, 이거 제가 키우던 마커스 합식해 준 거거든요. 근데 여기 그늘인데도 창문을 열어놓고 제가 좀 춥게 키우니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예쁘죠? 그리고 이 아이는 입전 백금. 이 아이는 금이 아니었었는데 이렇게 분질을 하면서 백금이 들었어요. 이 아이는 맥도가리. 이 아이는 조금 빠졌어요. 이제 물이. 이 아이는 석연화랍니다. 그리고 저희 집 화이트 고스티예요. 이렇게 오늘은 저희, 저희 집에 제가 이렇게 하우스 오픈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몇 아이 이렇게 보여드렸어요. 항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행복 가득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코스모스 다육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